혹시 고양이가 갑자기 피하거나 심지어 공격한 적 있나요? 실수로 발을 밟거나 큰 소리에 놀라게 해서 화가 난 것 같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다리면 풀릴 줄 알았는데 오히려 거리감이 더 느껴지고 말을 걸어도 시큰둥하거나 피하는 듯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될 때가 많죠. 이번 영상에서는 고양이가 화났을 때 억지로 다가가지 않고 자연스럽게 관계를 회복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볼게요. 끝까지 보시고 고양이와 더 편안하게 친해지는데 도움받아보세요. 고양이가 화났을 때 많은 집사들이 본능적으로 미안해 라고 말하면서 다가가거나 쓰다듬으며 달래보려고 하죠. 그런데 이런 행동이 오히려 고양이를 더 멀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에게 중요한 건 말로 하는 사과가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과입니다. 억지로 쓰다듬거나 다가가면 고양이는 괜찮아? 라고 묻는 게 아니라 아직 긴장되는데 왜 만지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고양이가 스스로 경계를 풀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서두르지 않고 고양이의 속도에 맞춰 천천히 기다려야 합니다. 고양이는 사람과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고양이는 말이 아니라 행동과 환경의 변화를 보고 신뢰를 회복합니다. 고양이는 작은 포식자이면서도 동시에 더 큰 위협을 피해야 하는 동물입니다. 갑자기 큰 소리가 나거나 예상치 못한 접촉이 있으면 본능적으로 경계하죠. 이때 집사가 다가가 쓰다듬거나 말을 걸면 고양이는 더 긴장하고 도망가거나 방어적인 반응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는 자신이 안전하다고 느낄 때 비로소 다가오는 동물입니다. 집사가 먼저 접근하면 부담을 느낄 수 있지만 반대로 거리를 두고 기다리면 오히려 먼저 다가올 가능성이 큽니다. 즉, 고양이에게 신뢰를 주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강요하지 않고 스스로 다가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고양이는 사람의 말을 듣고 감정을 푸는 게 아닙니다. 미안해 라고 여러 번 말하는 것보다 조용히 기다리고 부드러운 몸짓으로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이제 고양이가 화났을 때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지 알아볼게요. 실수로 발을 밟았거나 큰 소리에 놀라게 했다면 일단 거리를 두고 고양이가 스스로 진정할 시간을 주세요. 괜히 미안해 하면서 다가가면 오히려 더 경계할 수 있어요. 고양이는 갑작스러운 접촉을 불편해할 때가 많습니다. 조용히 한 걸음 물러나서 고양이가 긴장을 풀 수 있도록 기다려주세요. 고양이는 눈빛을 통해 감정을 읽습니다. 천천히 눈을 감았다 뜨면 괜찮아, 걱정하지 마 라는 신호가 됩니다. 고양이가 멀리서 나를 바라보고 있을 때 천천히 눈을 감았다 뜨는 동작을 반복해보세요. 고양이가 같은 행동을 따라하면 신뢰가 회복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고양이는 냄새로 상대를 인식합니다. 바로 손을 뻗기보다는 손등을 살짝 내밀어 냄새를 맡을 시간을 주세요.
고양이가 다가와 냄새를 맡거나 머리를 비비면 그때 천천히 쓰다듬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피하거나 뒷걸음질 친다면 조금 더 기다려주세요. 억지로 만지려 하면 오히려 더 거리를 둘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완전히 마음을 열 준비가 됐다면 간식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바로 주려 하지 말고 가까운 곳에 조용히 두고 기다려주세요. 고양이가 직접 다가와 먹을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양이는 소리에 민감한 동물입니다. 긴장한 상태에서 목소리가 커지면 오히려 더 놀라거나 멀어질 수도 있죠. 짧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자연스럽게 말을 걸어주세요. 너무 말을 많이 하면 부담을 느낄 수 있으니 짧고 차분하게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억지스러운 사과가 아니라 고양이가 스스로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화가 났을 때 먼저 다가가서 사과하고 싶겠지만 그럴수록 더 멀어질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자신의 공간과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동물이라 조금만 기다려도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고양이가 스스로 다가올 수 있도록 돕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고양이는 익숙한 곳에서 더 쉽게 마음을 엽니다. 고양이가 자주 머무는 공간 근처에서 조용히 앉아 있어 보세요. 굳이 말을 걸거나 관심을 보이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신경을 덜 쓰는 듯 행동할 때 오히려 고양이가 먼저 다가올 때가 많습니다. 고양이는 후각이 예민한 동물입니다. 평소 좋아하던 담요나 옷을 근처에 두면 고양이가 다시 익숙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강한 향수나 화장품 냄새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양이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익숙한 냄새로 공간을 채워주세요. 고양이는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쫓아가고 싶어 합니다. 어느 정도 긴장이 풀렸다면 낚싯대 장난감이나 공을 살짝 굴려보세요. 바로 장난감을 휘두르기보다는 고양이가 관심을 보일 때까지 기다렸다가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놀이를 통해 긴장감이 사라지면 자연스럽게 다시 다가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고양이는 강요받는 걸 싫어하는 동물입니다. 왜 아직도 안 오지? 하고 계속 신경 쓰기보다 그냥 평소처럼 행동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고양이와 상관없는 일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보세요. 그러다 보면 고양이는 자신이 원할 때 다가오게 됩니다. 이런 방법을 차분하게 시도해보면 고양이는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고 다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화가 났을 때 그냥 기다리기만 해도 괜찮을까요? 혹시 방치하는 것처럼 보이면 오히려 더 멀어지는 건 아닐까요? 이런 걱정을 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기다린다는 건 단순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고양이가 스스로 다가올 수 있도록 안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과정이죠. 고양이는 사람처럼 미안해 라는 말을 듣고 감정을 푸는 동물이 아닙니다. 기다린다는 건 그냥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고양이가 다시 다가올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억지로 쓰다듬지 않기. 고양이가 경계를 풀 수 있도록 천천히 눈 깜빡이기. 고양이가 다가올 때까지 차분히 기다려주기. 이 과정이 반복되면 고양이는 이 사람은 나를 위협하지 않는구나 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모든 고양이가 똑같이 반응하는 것은 아닙니다.
애교 많은 고양이는 금방 다가오지만 독립적인 고양이는 시간을 충분히 줘야 합니다. 고양이가 다시 다가오려면 내가 불안한 상태에서 굳이 다가가지 않아도 괜찮다, 이런 안정감을 느끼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다림이 기본 원칙이지만 고양이가 오랫동안 경계를 풀지 않는다면 신뢰를 회복하는 방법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좋아하는 간식을 가까운 곳에 두고 조용히 기다리기, 사냥놀이를 통해 긴장감 풀어주기, 부드러운 목소리로 짧게 말을 걸며 관심 유도하기. 이때도 고양이의 반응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고양이가 여전히 경계하고 있다면 무리하게 다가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핵심은 고양이의 선택권을 존중하면서도 신뢰를 회복하는 과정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코코가 삐지거나 놀라면 바로 달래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코코는 더 멀어지고 오히려 경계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다 문득 깨달았어요. 고양이는 우리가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다가올 때 가장 편안함을 느낀다는 걸요. 그래서 저는 고양이가 화가 났을 때 먼저 다가가는 대신 기다리는 방법을 선택합니다. 잠시 거리를 두고 천천히 눈을 깜빡이며 신호를 보내고 코코가 스스로 다가올 때까지 기다렸죠. 고양이와의 관계는 급하게 회복하려고 하면 오히려 멀어지기 쉽습니다. 조급하지 않게 천천히 기다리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걸 배웠습니다. 고양이가 화가 났을 때 가장 중요한 건 억지로 풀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고양이와의 관계는 조급할수록 멀어지고 기다릴수록 가까워집니다. 그리고 혹시 고양이가 평소보다 조용하고 반응이 둔해졌다면 단순히 화가 난 게 아니라 기분이 다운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가 조용해지고 무기력해졌다면 그건 또 다른 신호일 수 있죠. 다음 영상에서는 고양이가 우울할 때 보내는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혹시 요즘 고양이가 평소보다 조용하거나 무기력해 보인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다음 영상도 꼭 확인해 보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